네, 복되고 귀한 주일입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 우암교회 창립 백오 주년 기념 주일이기도 합니다. 복되고 귀한 주일, 하나님 은혜 사모하며 나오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좌우 사람과 한번 인사를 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한 교회가 백 년의 역사를 지켜온다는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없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오늘날도 수많은 교회들이 세워졌다가 사라지는 그런 시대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함께하여서 우리 우암교회가 백오 년 동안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때문에 이 자리에 있고, 또 저와 여러분이 우리 믿음의 선배들의 수고와 헌신을 통해서 이 자리에 있는 열매들이기도 합니다. 또 우리가 누군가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하여서 우리 우암교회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아름답게 든든히 서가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열대기후에서 같이 자라지만 저런 전혀 다른 형태를 보이는 그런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는 두 나무가 있다고 합니다. 어, 벤진나무라는 나무가 있고요. 바나, 우리가 잘 아는 바나나 나무라는 나무가 있습니다. 이 벤진나무는요, 열대지방의 아주 거목이라고 합니다. 크게 자랍니다. 그리고 옆으로도 화려하게 펼쳐집니다. 그리고 이 나무가 자라서 또 나무가 옆으로 뻗쳐가면 바닥에 닿으면 그곳에 또 뿌리를 내고 또 자라가고 또 옆으로 계속 번져간다고요. 근데 이 벤진나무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 벤진나무는 자라면 그 주위에 다른 풀들이나 나무가 아무것도 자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 나무가 영양분을 다 빨아당기, 빨아당기기 때문에 아무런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때가 되어져서 이 나무가 고목이 되어서 죽어지면 그 주위는 다 황량하게 바뀐다고 합니다. 반면에 바나나 나무는요, 작은 나무고 볼품없는 나무지만 열매를 반드시 맺습니다. 바나나 열매를 맺고 그 잎사귀는 우리가 잘 알듯이 그릇을 만들기도 하고 지붕을 올리기도 해서 사람에게 아주 유용하죠. 이 바나나 나무의 특징은 육 개월이 되어지면 반드시 옆에 새로운 싹을 또 틔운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 년이 지나면 열매를 맺고 이 나무가 죽어지면 또 다른 나무 싹을 틔워서 많은 열매를 많이 맺게 되어진다고 합니다. 제가 이야기를 들으면서 생각났던 것이 있어요. 교회도 저는 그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벤진나무 같은 교회가 있고 바나나나무 같은 교회가 있다. 자기의 몸집을 크게 크게 불리려고 하는 그런 교회들. 그런 교회들은 당장은 보기에 좋고 화려하지만 때가 되어지면 주위에 아무런 나무도 자랄 수가 없습니다. 자기 안에만 자꾸 쌓아가거든요. 반대로 바나나 나무 같은 나무가 있습니다. 이런 나무는 시들어서 말라 죽지만 또 다른 열매를, 또 다른 바나나 나무를 만들고 또 다른 나무를 만들어서 그 숲 전체를 바나나 숲으로 만들어 버린다고 하는 거예요.
저는 우리 우암교회가 그런 바나나 나무 같은 교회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안에 자꾸 쌓아가는 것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또 세상을 향해서 나누어주고 섬겨주고, 그럴 때 우리도 살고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거룩한 믿음의 공동체가 되는 우리 우암교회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성경에 보면 그런 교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로 수리아 안디옥 교회입니다. 저는 성경에 나오는 많은 교회들이 있지만 그 중에 정말 닮고 싶고 우리가 배우고 싶고 뒤따르고 싶은 교회가 딱 한 군데 있는데요. 바로 수리아 안디옥 교회입니다. 오늘 수리아 안디옥 교회의 특징을 보면서 우리 우암교회가 수리아 안디옥 교회를 뒤따라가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교회 공동체를 만드셨습니다. 사도들이 성령 충만함을 받고 백이십 문도를 중심으로 해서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지죠. 사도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니까 순식, 순식간에 삼천 명이 변화되고 오천 명이 변화되어지고 놀라운 일들이 막 일어났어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지고 예루살렘 교회가 막 부흥하기 시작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모여서 함께 말씀을 듣고 떡을 떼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복음을 전하는 새로운, 지금까지 있지 않았던 새로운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졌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 위에 두고 그 몸된 지체들이 서로 연합하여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었죠. 그런데 이 예루살렘 교회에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었어요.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하신 지상명령을 주셨거든요. 예루살렘 공동체가요, 유대인들 중심의 공동체였기 때문에 이 증인의 삶을 살아내지를 못합니다. 예루살렘 안에만 머물러 있고 이방을 향해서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는 증거하는 삶을 살지를 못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공동체를 만드십니다. 이방인 사역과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새로운 공동체를 만드셨는데 그 공동체가 바로 안디옥 교회입니다. 수리아 안디옥이라는 곳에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죠. 그래서 사도행전의 전반부는 예루살렘 교회를 중심으로 그렇게 진행되어졌다면 후반부는 안디옥 교회가 중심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주님 맡기신 지상명령을 감당하며 복음을 전하는 귀한 사명을 감당하죠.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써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그 안디옥 교회의 좀 특징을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속의 십일 장은요, 안디옥 교회가 어떻게 시작되어졌는지를 이야기하는 말씀입니다. 굉장히 미미하게 시작되어졌거든요. 근데 그렇게 미미하게 시작되어졌던 안디옥 교회가 하나님 앞에 위대하게 쓰임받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어집니다. 어떻게 그렇게 쓰임받을 수 있었을까? 이 시대에 우리 교회들은 안디옥 교회를 보면서 어떻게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어가야 되는지를 좀 함께 깊이 나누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먼저 안디옥 교회의 중요한 특징 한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안디옥 교회의 특징이 무엇인가 하면 수리아 안디옥 교회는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하나님만을 추구하는 공동체였습니다.
수리아 안디옥 교회는 하나님을 추구하는 공동체였어요. 한번 그 설립부터 봤으면 좋겠는데요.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 안디옥 교회가 어떻게 누구에 의해서 세워졌는지가 기록되어졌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보겠습니다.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스데반이 순교당하는 일 이후에 핍박이 있게 되어집니다. 그 핍박으로 그리스도인들이 흩어지게 되어져요. 흩어졌던 그리스도인들이 흩어진 그곳에서 담대하게 주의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 유대인들을 중심으로 복음을 전했었는데 이방인이었던 헬라인들에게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전하였다라는 거예요. 안디옥 교회의 창립자가 누구였는가 하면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들이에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그래서 그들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에 보면 많은 유명한 사람들의 이름이 나오죠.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의 이름이 나오고 바울과 바나바 유명한 믿음의 사람들의 이름이 나오지만 안디옥 교회, 그 위대한 교회를 시작한 안디옥 교회는요, 누가 그 교회를 세웠는지 이름이 없어요. 창립자 이름을 모릅니다. 그래서 성경학자들이 연구를 해서 도대체 이 안디옥 교회를 세운 사람이 누굴까 연구를 했는데 찾지를 못합니다. 안디옥 교회는요, 무명의 전도자들, 흩어져서 그냥 자기의 삶 속에서 신실하게 주의 복음을 전했던 무명의 전도자들을 통해서 안디옥 교회가 시작이 되어졌죠. 안디옥 교회는 그런 교회였었어요. 탁월한 유명한 사람들이 유명한 이름을 걸고 시작한 교회가 아니라 무명의 전도자들이 흩어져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면서 시작되어졌던 교회가 안디옥 교회입니다. 교회는 어떤 곳일까요? 우리는 교회하면 유명한 담임 목사님, 유명한 분들이 있는 곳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좋은 교회는 유명한 어떤 사람들에 의해서 이끌리는 교회가 아니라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하나님 주신 사명 붙들고 복음을 전하며 충성스럽게 신실하게 사명을 감당하는 무명의 전도자들. 세상 속에서는 무명한 것 같지만 하나님 앞에 진짜 유명한 믿음의 사람들, 그들을 통해서 교회 공동체가 세워지고 그들을 통해서 교회가 이루어져 갈 때 그 교회가 아름답고 건강한 공동체가 되어집니다. 세상은 어떠죠? 세상은 저마다 자기의 이름을 내기 위해서, 자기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끊임없이 높은 곳으로 올라가려고 하는 곳이 세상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그렇지 않아야 합니다.
세상에서 첫 용사요 영웅이었던 니므롯은 바벨탑을 쌓으면서 바벨탑을 쌓, 쌓으며 내건 구호가 있습니다. 그 구호가 무엇인가 하면 창세기 십일 장 사 절 말씀인데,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우리 이름을 내자. 이것이 세상의 룰이고 세상의 규칙입니다. 어떻게 하면 내 이름을 더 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 이름을 더 높일 수 있을까? 이것이 세상이 말하는 세상의 방식이지만 교회의 방식은 다르다라는 거예요. 교회는요, 하나님 앞에 인정받으며 겸손하게 내 삶을 낮추고 사람들 앞에 인정받는 것을 내려놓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로 믿음으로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사람들이 있는 곳이 교회여야 합니다. 여러분, 빛나는 조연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영화가 아름다우려면요, 주연도 있어야 되지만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수고하는 조연들이 있어야 합니다. 그 조연들이 아름답게 연기를 해야지 그 영화가 아름답죠. 음악으로 한번 비유해 볼까요? 오케스트라를 연주하기 위해 꼭 필요한 것이 제이 바이올린이라고 합니다. 저는 음악에 대해 잘 모르는데 그렇다고 해요. 근데 사람들이 제이 바이올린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제일 바이올린이 되고 싶은 거예요. 제일 바이, 제일이라는 말이 더 높아 보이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오케스트라마다 참 힘든 것이 지휘자가 탁월한 제이 바이올린자, 바이올린 주자를 구하는 것이 참 힘들다고 합니다. 어떤 경, 곡의 경우는 제일 바이올린 주자보다 제이 바이올린 주자가 훨씬 더, 어, 이렇게 기능적으로 탁월한 기능을 가져야지 연주할 수 있는 곡들이 굉장히 많다고 해요. 그런데 전부 다 저마다 다 제일 바이올린자만 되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탁월한 음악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도 이름도 없이 드러나지 않는 제이 바이올린 주자가 필요한 것처럼 하나님 만드신 작품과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기 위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드러나는 앞에 사람들이 있지만 뒤에서 묵묵하게 드러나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는 여기까지 진행되어져 왔고 또 앞으로도 진행되어져 갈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는 무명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유명한, 무명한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 이 탁월한 조연이 된다라는 것, 탁월한 조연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 한 가지가 있는데 무엇인가 하면요, 신실함입니다. 충성됨이죠. 오늘 성경에 보면 구브로와 구레네에서 온 이름도 없는 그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핍박으로 인해서 쫓겨와서 낯선 도시로 왔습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직장도 구해야 되고 집도 구해야 되고 그러는데, 직장도 구하고 집도 구하는 그 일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했던 일들이 그들에게는 무엇이었는가 하면 복음을 전하는 일이었었어요.
그 복음을 전하는 일에 누가 알아주던 알아주지 않던 아마 그들은 생각도 못했을 거예요. 자기들이 이렇게 신실하게 복음을 전하는 이 일을 통해서 안디옥 교회라는 위대한 교회가 세워질지 그들은 상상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충성스럽게 흩어졌던 그곳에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들의 수고와 그들의 헌신과 그들의 눈물을 통해서 안디옥 교회가 위대하게 세워졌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상에 대해 언급하실 때 언제나 강조하셨던 내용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뭐라고 말씀하시고 있죠? 너희가 이 땅에서 사람들에게 보여져서 사람들이 우리에게 박수를 쳐주고 상을 주면 이미 이 땅에서 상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진짜 받아야 될 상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진짜 받아야 될 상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여러분, 이 땅에서 상 받기를 원하시나요? 아니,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상을 받기를 원하시나요? <laughs> 아, 목사님, 이 땅에서도 받고 싶고 하늘나라에도 받고 싶습니다. 그런데요, 이 땅에서 우리가 상을 받으면요, 하늘나라에 받을 상이 없대요. 성경에 보니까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섬기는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실 영원한 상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다. 그래서 이 땅에서 너무 칭찬받고 내 이름이 알려지는 것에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알고 계시거든요. 하나님이 보고 계시거든요. 그 하나님 앞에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묵묵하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어, 에디스 셰퍼라는 어, 라브리 공동체를 남편과 함께 세운 에디스 셰퍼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현실 생활에서 중요한 일은 북치고 꽹과리치며 다가오지 않는다. 당신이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 당신이 지금 하고 있는 일, 당신이 지금 읽고 있는 책이 당신 생애에 가장 중요한 일이다. 어떤 위대하고 대단한 일을 해서가 아니라 오늘 주어진 삶 속에서 작은 소임이지만 내가 충성스럽게 그 일들을 감당하는 것. 그것이 쌓이면 우리 인생이 되는 거예요. 그죠? 두 번째, 이 수리아 안디옥 교회는요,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려졌던 참된 그리스도의 제자 공동체였었습니다. 무명의 전도자들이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니까 믿는 사람들이 막 모였던 거예요. 그래서 공동체가 형성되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루살렘 교회에서 바나바를 보냅니다. 지도자였던 바나바를 보내서 바나바를 통해서 지금 안디옥 교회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안디옥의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공동체가 형성되어졌다는데 그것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바나바를 보내서 좀 보고 오라 그럽니다. 바나바가 가보니까 교회가 세워진 거예요. 사도들을 파송한 것도 아니고 목회자를 보낸 것도 아닌데 자발적으로 교회가 세워지게 되니까 바나바가 그곳에서 목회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합니다.
바나바가 목회를 하면서 혼자 목회한 것이 아니라 다소에 머물고 있었던 바울을 데리고 와서 함께 공동 목회를 하게 되어지죠. 그곳에서 복음이 증거되기 시작하니까 점점 더 주께 돌아오는 자가 많아졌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독특하죠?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 많아졌다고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주께 돌아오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거예요. 무슨 말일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왔던 사람들이 많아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그들을 뭐라고 부르는가 하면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다라고 합니다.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이 불려졌던 곳이요, 이, 이 안디옥 교회예요. 처음에는 이것이 좀 비웃는 말이었었어요. 그리스도인들을 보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을 보니까 좀 이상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의 방식대로 살지 않고 정말 이들이 예수 안에 살아가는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이요, 크리스티아누스라는 단어인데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 그들의 말과 행동이 그리스도를 닮아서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그리스도를 말하고 그리스도를 높이는 인생을 살았던 사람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이 사람들이 이상한 거예요. 세상 사람들과 전혀 다른 삶을 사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별명을 붙여줬는데 그 별명이 그리스도인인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조롱하기 위해 붙여진 별명이었지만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듣는 그리스도인들은요, 이 이름에 자부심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나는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다. 나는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다. 크리스티아누스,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 그리스도와 함께하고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는 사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인이 어떤 사람인지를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사람. 내 삶 속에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사람. 교회에는요, 세 부류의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 사람은요, 교인입니다. 교인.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교회에 등록한 교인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신자가 있습니다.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신자가 있어요. 근데 신자에서 삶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리스도를 닮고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그리스도처럼 행동하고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크리스티아누스, 그리스도인들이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상 속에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우암교회 성도님들의 믿음의 단계가요, 교인의 단계가 아니라 단순히 신자의 단계가 아니라 크리스티아누스, 그리스도를 따르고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고 그리스도를 닮고 그리스도처럼 말하고 그리스도처럼 행동하는 그런 그리스도의 좋은 제자가 되는 그런 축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그리스, 크리스티아누스라는 단어와 유사한 단어가 당시에 있었는데요. 당시에 황제, 로마 황제가 카이사르잖아요. 카이사리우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단어는요, 카이사르와 이누스라는, 이아누스라는 단어가 합쳐진 단어인데 가이사의 사람들이라는 뜻이에요.
가이사의 사람들, 로마 황제의 사람들이라는 뜻인데, 당시에 로마를 따르던, 로마 황제를 따르던 노예들을 상징하는 말이 이 카이사리오스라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노예들은요, 굉장한 자긍심을 가졌어요. 내가 로마 황제를 섬기는 노예라는 자부심이었었어요. 노예였지만 그냥 노예와 다른 노예들이었었습니다. 이들은 자기의 삶에 아주 자긍심을 가지고 자부심을 가지고 나는 가이사르에 속한 사람이야, 이렇게 고백했던 사람들이거든요. 그런데 크리스티아누스라는 단어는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 그리스도의 종된 사람들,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보았지만 당시 그리스도인들은요, 자부심이 있었던 거예요. 저 로마 황제가 아니라 만왕의 왕 되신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 되시는 분들, 그 그리스도를 따르는 믿음의 사람들이요, 크리스티아누스라는 단어입니다. 저 여러분들이요, 크리스티아누스라는 그 이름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이 안디옥 교회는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꺼이 자신의 것을 내어주는 공동체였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으로 선지자들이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글라디오 황제 때 가뭄이 들죠. 그래서 막 예루살렘 공동체, 예루살렘 첫 번째 세워졌던 예루살렘 교회가요, 가뭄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합니다. 그때 예루살렘 교회가 힘들고 어려울 때 이 안디옥 교회는요, 원래 모교회였던 예루살렘 교회를 향해서 기꺼이 구제 헌금을 모아서 그들을 돕기 시작합니다. 자기만을 위해 쌓아갔던 교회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닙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에 보면 안디옥 교회가 세계 선교의 전초기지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자기 교회의 지도자였던 바울과 바나바를 파송하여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뒷바라지를 해줬던 교회가 안디옥 교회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바울과 바나바가 목회를 못해서 내보낸 것이 아니에요. 탁월한 목회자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디옥 교회는요, 기꺼이 하나님 나라와 말씀에 순종하여 성령에 충만했던 그들은 바울과 바나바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내어줬던 공동체였었어요. 그러니까 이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복음이 세상의 땅끝까지 증거되어지는 역할을 했을 뿐만 아니라 더불어 함께 안디옥 교회도 성장해가는 그런 축복이 있었던 교회였던 것이죠. 우리는 늘 움켜잡으려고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몸집을 더 키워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러나 좋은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일까요? 세상에 나눌 수 있는 공동체예요. 나누어 줌으로 인해서 더불어 함께 자라가는 공동체예요. 우리도 성장하지만 세상이 힘들고 어려운 공동체들, 교회들, 선교사님들, 새로운 어, 세상 속의 어려운 이웃들을 향해 기꺼이 퍼주고 나누어 줄 때 그들도 성장하고 자라가지만 동시에 교회도 함께 성장해, 성장하고 자라갔던 그런 교회가 안디옥 교회입니다.
우리 우암교회의 표어가 무엇이죠? 본질은 깊고 영향력은 넓은 교회입니다. 본질이 깊다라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 나라와 복음과 하나님의 말씀에 천착하는 것을 말합니다. 영향력이 넓다라는 것은 무엇일까? 이 복음을 세상 속에 흘러보내는 공동체가 되는 것을 의미하죠. 선교적 공동체가 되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백오 주년을 맞으면서요, 저희 교회 씨아이를 새롭게 만들었어요. 여러분 주보에도 나와 있죠. 교회 제 앞에도 나와 있는데, 십자가라는 본질 안에서 이 본질은 흐르, 본질은 깊고 영향력이 넓다라는 것을 이렇게 물결 흐름으로 표현한 거예요. 십자가의 복음의 본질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와 이 복음이 세상 속으로 흘러가는 공동체. 그리고 다양한 톤의 물결이 있죠. 이거는 온 세대가 아우러진다라는 십자가 안에서 하나됨을 의미합니다. 다 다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 안에서 하나 되어서 본질은 깊고 영향력 넓은 교회로 세상 속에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흘러보내는 거룩한 공동체가 되는 것. 우리가 새로운 씨아이를 만들고 이 씨아이를 보면서 우리 안에 이 마음을 날마다 새겼으면 좋겠어요. 복음 안에서 날마다 주님과 더 깊이 교제하고 뿐만 아니라 그 은혜 속에 세상 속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흘러보내는 거룩한 공동체가 되는 것. 그렇게 안디옥 교회가 하나님 나라를 섬기니까 어떻게 했을까요? 성경에 보니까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니까 주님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주님의 손이 함께 하셨다라는 게 무슨 말일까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그들을 붙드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이끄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안디옥 교회의 역사가 성경에는 짧게 나옵니다. 그러나 성경의 이후에 안디옥 교회의 역사가 어떻게 진행되어졌는지는 우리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교회 역사를 보면요, 안디옥 교회가 오백 년 동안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했다는 것들이 기록되어집니다. 이후에 사도 베드로가 안디옥 교회의 감독이 되어지거든요. 십일 년 동안 안디옥 교회를 섬길 때 안디옥 교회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과 함께 성장하는 건강한 공동체로 자라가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성경의 마태복음, 갈라디아서, 누가복음이 학자들은 안디옥 교회에서 쓰여졌을 것이라고 그렇게 추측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지속적으로 성장했던 이 안디옥 교회는 디오클레시아 황제 때 강력한 핍박을 받게 되어집니다. 그때 가장 많은 순교자들이 나왔던 교회가 안디옥 교회입니다. 그리고 이백 년, 삼백 년, 에이디 이백 년, 삼백 년이 지나면서 당시에 기독교의 중요한 두 학파가 있었는데 안디옥 학파와 알렉산드리아 학파였었어요. 성경 해석에 가장 탁월했던 학파가 안디옥 학파였는데 초대교회 그 당시에 교부였던 바질과 크리소스톰이라는 이 교부들이 안디옥 학파 출신들입니다. 그리고 삼백구십 년경에 교회가 세워진 지 삼백오십 년이 지나고 나서 이 안디옥 교회로 인해서 안디옥 전체가 다 복음화되어집니다. 오백 년 동안 이 안디옥 교회의 역사가 계속적으로 아름답게 진행되어지다가 에이디 육 세기에 페르시아의 침입으로 인해서 안디옥이 완전히 전쟁의 패함으로 몰락함으로 인해서 그때 다 사라지게 되어져요. 안디옥 교회는 역사 속에서 오백 년 이상을 지속하면서 세계의 기독교의 주류의 사역들을 감당했던 교회가 안디옥 교회입니다. 한 교회가 태어나서요, 백 년의 역사를 가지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그것을 지속해 간다는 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시대에 우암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것 참 큰 기쁜 일이고 감사한 일이지만, 우리 다음 세대들, 그 다음 세대들까지 복음이 계속 전수되어져서 우암교회가 주님 나라를 사명을 감당하는 복된 교회로 든든하게 세워지지 않는다 그러면 문제가 있는 것이죠. 저는 우리 우암교회가요, 안디옥 교회처럼 백 년이 지나고 이백 년이 지나고 삼백 년이 지나고 사백 년이 지나고 오백 년이 지나고, 아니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더욱 아름다운 교회로 든든히 서가는 그런 복된 교회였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세대뿐만 아니라 우리의 다음 세대들, 또 그 다음 세대들, 그 다음 세대들까지 복음이 잘 전수되어지고 시대를 살리고 민족을 변화시키고 청주 시내를 변화시키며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거룩한 공동체로 든든히 서는, 본질은 깊고 영향력은 넓은 교회로 더욱더 든든히 세워지는 그런 축복과 은혜가 우리 우암교회에 있기를, 또 그 일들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귀한 사명 감당하며 크리스찬으로 살아가는 그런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